출발대 진입합니다. 곧 출발합니다. 부경 제5경주 국산 5등급 1600m 경주 시작했습니다. 안쪽에 있는 말들이 출발이 좋습니다. 2번 원더풀 파일과 1번 히든 찰리, 여기에 6번 로열 골드까지, 그리고 안쪽 4번 골드탭도 모습을 보이고 있고 뒤쪽으로 처진 4, 5위는 8번 최강마린과 7번 그랜드 축제였습니다. 반마신차 선두는 1번 히든 찰리, 바깥쪽 2번 원더풀 파일 2위로, 3위는 4번 골드탭, 6번 로열골드 바깥쪽 4위로 경주를 풀어나가기 시작합니다. 하위권에는 9번 할리우드 퀸과 5번 소렌 비툭스가 가장 뒤쪽으로 처진 모습입니다. 선두 1번 히든 찰리와 바깥쪽 2번 원더풀 파일, 그리고 4번 골드탭 3마리가 3코너를 먼저 진입합니다. 6번 로열골드 바깥쪽에서 4위로, 안쪽에서는 7번 그랜드 축제와 8번 최강마린, 이렇게 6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2번 원더풀 파일이 1번 히든 찰리를 넘어서면서 바깥쪽 4번 골드탭과 함께 안쪽 1번 히든 찰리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선두 2번 원더풀 파일 이제 4코너 중반을 먼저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바깥쪽 4번 골드탭과 6번 로열골드 3마리가 한데 뭉치면서 이제 4코너를 돌아 나오기 시작합니다. 2번 원더풀 파일과 4번 골드탭, 6번 로열골드까지 3마리가 직선주로입니다. 안쪽에 있는 2번 원더풀 파일과 바깥쪽 만만치 않은 걸음으로 4번 골드탭이 2번 원더풀 파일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6번 로열골드, 안쪽에서는 4번 골드탭, 여기에 9번 할리우드 퀸이 안쪽 말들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2번 원더풀 파일과 한데 뭉친 5마리, 6마리 말들, 그중에서 외곽에 9번 할리우드 퀸이 바깥쪽에서 역전에 성공하면서 안쪽에서는 7번 그랜드 축제, 그 뒤를 2번 원더풀 파일과 바깥쪽 선두는 9번 할리우드 퀸입니다. 안쪽에 7번 그랜드 축제 두 마리의 접전 속에 결국 9번 할리우드 퀸이 바깥쪽에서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9번 할리우드 퀸, 7번 그랜드 축제. 외곽에서 막판 추입했던 9번 할리우드 퀸, 결국 7번 그랜드 축제의 끈질긴 추격에도 결국 선두 자리를 지켰습니다. 국산 5등급 1600m 중거리 경주.